여기에 고영대 뭐 이천칠 년도인가 사랑방 손님과 어머니라는 김진규, 태연이 주연 말고 패러디한 어, 영화를 했었는데 사랑방 어, 남자와 어머니 이렇게 해서 텃밭으로 올라갑니다. 아, 오늘 저 이세를 가지신 어머니가 계셔가 좀 박수 한번 이세한테. 예, 예, 축하드립니다.
이제가 뭐예요?
아, 이제 애기. 예. 자, 그러면 천천히 이동하겠습니다. 경례가 많이 없습니다. 어, 예, 이제
계단이 같이 앉아서 쉴 수 있네. 아이고, 내 허리야. 왜 이런데, 왜 이런데? 미안하다. 여기서 이렇게 날아오는 거야.
그렇게 해가 퇴비 뿌리고 이제 밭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 냄새 싫어하면 안 됩니다. 여기에서 가장 우리가 좋아하는 어, 채소, 뭐 과일, 뭐 여러 가지 나옵니다. 감성! 어, 지금부터 오 분 정도 어, 오늘 심는 어, 배추 모종 심는 시범을 보여드릴 거고요. 뭐 농사만 열심히 뼈빠지 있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나름대로 어, 자기 나름대로 힐링도 하시고 배추도 심으시면서 오늘 또 심는 부분 또 제가 또 더 잘 길러가지고 중간중간 또 시간 나시면 들러가 한번 크는 것도 보셔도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 다섯 시 십오 분에 여기에 다시 집결해가지고 다시 어, 본행사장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예, 그러면은 지금부터 그 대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심기 전에 물을 듬뿍 해가 요 뿌리 두 개 물이 완전히 차 있어야 어, 낮에 날씨가 뜨거워도 됩니다. 멀리 살고 있으면요. 아, 그러면은 요 삼촌이 요 갬성농부가 잘 길러서 어, 수확된 거. 네, 그렇게 해서 자기가 직접 심은 거 어, 맛있게 또 냠냠 먹을 수 있어요. 겨울에. 알겠죠? 네, 김치 좋아해요? 예, 알겠습니다.
어디 살아요?
저요? 이천이요.
어, 멀리, 진짜 멀리서 왔네요.
애기 거. 다 있죠? 예. 아, 좋죠.
아니, 아까 어린이 장갑이 있다고 그래서.
얘들아, 얼굴 한 번만 보여줘.
이거 물 써도 되는 거야? 아이고, 내 허리야. 아유. 됐다. 얼른 물을 뿌립시다. 됐다. 내 꺾기만 해봐. 아, 어떤 흙 써요? 이, 이 흙 써요?
아니, 아니, 줄게.
주세요.
모약모약.
자라. 내가 맛있게 먹어줄게.
희연이도 말해봐. 야, 여기 감성 텃밭이야.
어. <laughs> 맛있게 아주 아주 야무지게 먹어줄게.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이쪽은 조금
우리 이번에 이렇게 할래? 어, 금방 없어. 복실아, 잘 자라. 물 주세요. 까꿍.
퇴직하고 나면 이렇게 온 고현에 있습니다.
아, 고연해.
네.
여기 안에 딱딱한 것도 있을까봐 깨지라고 흔들어주고 있어요. 이거는 제 친구가 낸 아이디어입니다. 여기 넣는 거. 잠깐만! 너도 흔들어. 우리를 위해 이 나무지 복실이! 누나부터! 누나부터 붕붕붕 예예예! 아빠! 이거는 자연에게 줍시다.
사진 한번 찍을게요. 사진.
네.
아, 시원하다.
자, 자, 구호 한번 할게요.
아빠 사랑해.
알아서 하세요. 자, 합니다. 김치, 메르치, 볶음, 시금치, 배추.
아빠 사랑해. 아빠 사랑해.
제 갬성 텃밭에서 힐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저 키우고 그 하는 것은 자연의 힘도 있지만 또 지키고 있는 농부가 열심히 또 잘 만들어 줄게요. 네, 그러면은 오늘 어, 즐거운 체험 되셨다니까 한번 저 바다 쪽을 보면서 강진만 호수 같은 바다입니다. 오늘 갬성 텃밭을 다녀온 이후로 모두들 행복한 가족 건강한 어, 삶이 되면 좋겠습니다. 전방을 향해서 소리치고 이동하겠습니다. 야호! 자, 그러면 일 분간 주변 정리하고 바로 일 분 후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뭔데? 와, 이거 너무 예쁜데?
네.
컨트리 걸. 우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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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냥 잡아.
갑자기 포토존이 됐어.
그냥 김치.
앉아봐, 여기 봐봐. 하나, 둘, 셋.
여기 앞에 한번 앉아볼래요?
앞에 재밌겠다.
아유, 귀엽다. 하자고.
우리는 농부다. 배추농부. 나 이거 못 내려가. 내가 도와줄까? 나 고소공포증 있다. 어?
잠깐만요.
날았다! 서희야, 너 엄청 고소공포증 있어?
이제 빨리 가요, 빨리.
응. 점프만 해도?